이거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한 스물네 살까지 이제 코스프레 하던 소품들인데요. 게임 같은 걸 좋아해서 이제 거의 게임류로 이제 좀 많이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메탈기어 라이징 리벤저스에 나오는 그 라이덴 검을 만들어 본 겁니다. 예, 실제 칼도 나옵니다. 예. 가검을 이제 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본 겁니다. 아, 자, 걸리, 걸리는 게 문제예요. 자, 다시 잠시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아, 예, 이거는 그 알더블유비와이에 나오는 이제 아담이 쓰는 무기인데요. 예, 이거 좀 잘 안 알려진 애인데 칼이 이제 이게 샷건으로도 변하고 이제 칼 형태로도 변하고 이제 여러 가지로 변하는 칼입니다. 모형 샷건이어서 예, 발사는 안 되고 예.
오, 멋있는데?
예. 네. <laughs> 이거는 이제 제가 데빌메이, 데빌메이 크라이 게임을 좋아해서 스파다 마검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는 포맥스랑 쇠막대기를 이제 이용해서
뭐예요, 그게?
그 데베크 오에서 이제 단테 포즈. <laughs> 이것도 모티브가 데빌메이 크라이 이제 단테 총을 모티브로 만든 총이긴 한데, 원래 기르던 고양이가 있었는데 죽거나 이제 떠나거나 이제 이렇게 둘이 갔는데 잊지 말자는 의미에서 이제 제가 자작으로 전동건을 튜닝을 해서 이제 그냥 겉, 겉에만 이제 좀 멋있게 이제 꾸며 본 겁니다.
저 글자는 뭐예요?
이제 루피와 마리 이름입니다. 예. 동방 이제 요우무가 쓰는 이제 누관검, 수련용 가검을 하나 갖고 싶어서 긴 장도를 한번 갖고 싶어서 이렇게 제 키만큼 이제 좀 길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이제 철권을 좋아해서 이제 요시미츠 캐릭터를 이제 한번 투구를 만들어 봤는데요. 원래는 요시미츠 코스프레를 하려고 했는데 그 당시 둘 곳이 없, 없다 보니까 이제 아쉽게도 이제 그냥 헬멧만 만들고 이제 그냥 영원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실제로 라이딩을 즐기는 가면라이더 라이더 가이라고 합니다.
자, 라이딩을 즐기는 사람들을 라이더라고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제 라이더니까 오토바이 타거나 이제 뭐 자전거를 타거나 여러 가지 타는 사람들 얘기하겠죠.
가면라이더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코스프레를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투니버스에서 이제 가면라이더 드래곤을 처음 보고 특수 촬영물이 애들 보는 수준 같이 보이는데 가면라이더는 좀 그런 게 안 느껴지더라고요. 예. 진지하고 어둡, 어둡다고 할까.
네, 지금 입고 있는 의상이
자작 형식으로 만든 거여서 이제 여러 라이더들의 이제 모티브 설정들을 따와서 새롭게 창작해서 만들어낸 슈츠입니다. 원래는 함석판을 해서 갑옷을 좀 단단하게 해서 이렇게 자전거 타고 이제 라이딩을 할 때 이제 보호하는 그런 형식으로 이제 만들었는데, 함석판이 너무 좀 날카로워서 이제 좀 위험한 것 같기도 해서 전부 다 고무로 바꿨습니다. 고무도 이제 을지로나 알파 문구점에서 다 산 다음에 이제 도면을 다 짜서 잘라서 이제 나사로 조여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안에 옷은 이제 쫄쫄이를 입은 겁니다. 예. 헬멧은 오토바이 헬멧을 반으로 잘라서 이제 개조를 해서 퍼티로 이제 메꿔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헬멧 쓰고 잘 보여요?
예, 여기 만든 그 구조가 이제 그 하프 미러라고 이제 보통 취조실에서 많이 보는 구조인데요. 이제 바깥은 이제 거울로 비춰지고 안쪽은 이제 제가 보이는 방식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의상 같은 경우는 팔지 않아요?
예, 재팬엔조이에 팔긴 파는데 보통 가격이 한 이백, 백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역시 돈이 돈이다 보니까 이제 사고는 싶은데 <laughs> 제 손으로 만드는 게 그래도 역시 이렇게 보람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하고, 아니다, 아니다. 아, 이, 이게 낫겠네.
Standing by.
변신!
Complete.
가면라이더마다 이제 변신하는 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면라이더 파이즈는 이제 그 시대 때는 다 폴더폰으로 변신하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 저는 스마트폰으로 이제 장착해서 변신하자라는 그런 설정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팬메이드식으로 이제 따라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든 어플입니다. 가면라이더에 나오는 것들을 이제 재미로 만든 그런 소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요 기능이 이제 벨트 쪽에 이제 많이 있거든요. 어, 초강력 레이저인데요. 가면라이더 파이즈의 이제 파이즈 포인터를 이제 따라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개조를 해본 겁니다. 여기.
가면라이더 아마존즈에 나오는 아마존 드라이브라고요. 무기만 이제 똑같이 재현되게끔만 만들어 봤는데요. 뽑으면 이제 뭐 칼이 나오는데, 예, 이거 위험해서 날을 안 갈았습니다. 예. 이렇게 빼면은 이제 창도 되고,
와, 저거 긴데?
카메라 삼각대를 이용해서 이제 만든 겁니다. 나사를 풀고 이렇게 꺾으면 이제 낫 형태로도 변합니다. 이제 이거를 빼면 이제 작살 형태, 멀리 있는 적을 이제 끌어오는 작살 형태로 이제 변합니다. 가면라이더 아마존즈에 나오는 아마존 커터를 이제 실제로 만들어 본 건데요. 예, 이거는 후크건 발사기라고 이제, 이제 발사를 하면 이제 줄하고 갈고리가 같이 발사가 되는 그런 장치입니다. 이거.
한 김에 한번 가서 한번 해봅시다. 이거.
예, 예.
응, 바로.
와, 걸렸어.
슛!
뭐, 저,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바람에 오! 오! 이거 막히네.
예, 이거는 그 원래 가면라이더 아마존즈에 나오는 그 니들건, 니들건을 이제 이게 모티브로 만든 그건데요. 씨오투 인젝터라고 이제 자전거 바퀴 이게 바람 넣는 장치를 응용해서 집어넣어서 그냥 이렇게 만든 그냥 자작 가스건입니다. 예.
또 한번 봐.
너프건 이렇게 넣어서 발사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오.
가면라이더 류키에 보면은 스트라이크 벤트라고 드래곤 용머리만 이제 떼어져서 불이 발사되는 그런 기술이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실제로 만들어 본 겁니다. 예. 유모차 쪽에 이제 드래곤 머리를 이제 부착을 하고, 가면라이더 류키의 이제 드래그 헤더라고 이제 드래곤 형태의 바이크가 있는데요. 이제 그거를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류우키 설정대로 이제 뭐 방패라든가 검이라든가 이제 멋있게 달아서 이제 좀 제가 자작으로 한번 전기 자전거를 만들어 봤습니다. 예, 그것도 을지로 이제 철공소에서 비철이라든가 스테인리스를 이제 다 사가지고 나사로 조이고 받고 해서 다 만들어냈습니다. 두 발로 달리는 거는 좀 되게 좀 흔할 것 같고, 이제 좀 특이한 걸 찾다 보니까 이제, 이제 유모차 자전거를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유모차 관련으로 된 액세서리들을 이제 다 떼어내고 그 페달 쪽에 이제 전기 모터를 달아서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전기 자전거 자체를 만들었고,
그 완성했을 때 어땠어요?
그때 그 기분이 그 영화 아이언맨 처음에 스타크가 이제 아이언맨 처음 만들고 이제 공중에 날아다녔을 때 그 기분 같았습니다. 예.
뭐 속도나 이런 건 잘 나요?
예, 보통 이제 삼십 킬로미터 아래로 이제 나갑니다. 예.
음, 그 돌아다니면 이제 사람들이 좀, 좀 이상하게 보고 이러진 않아요?
어, 그냥 이제 뭐랄까 그냥 쑥 지나가는 거여서 사람들이 그냥 어 뭐지 하고 이렇게 그냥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저는 원래 영화 킥엑스를 보고 뭐랄까 시, 실존하는 히어로가 한번 돼보고 싶었던 게 제 꿈입니다. 예. 영화 킥엑스는 이제 그 슈퍼 영웅들, 영웅을 좋아하는 그 오타쿠가 이제 실제로 이제 자기가 쫄쫄이 슈츠를 입고 영웅이 돼보려는 그런, 그런 영화입니다. <laughs> 미국에도 이제 피닉스 존스라던가 이제 여러 히어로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리얼 라이프 히어로라고 마약 사범들 이제 뭐 쫓아다닌다던가 난동 부리는 사람을 붙잡아서 이제 뭐 경찰에 넘긴다던가 이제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걸 하면 좀 위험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는 길 가다 힘든 사람들 좀 도와주는 형식으로 그렇게 활동을 합니다, 저는.